야식 추천 좀요. 음... 저는 오늘 그거 먹긴 했어요. 지쿠바. 근데 요즘 치킨값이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. 배달시키니까 거의 이만 칠천 원? 어, 옛날이었으면 치킨 배달했을 때 한 만 오천 원이면 먹었던 것 같은데 배달비까지 포함해가지고. 그리고 심지어 옛날에는 콜라도 그냥 줬어. 요즘에는 콜라도 따로 시켜야 되더라고요. 진짜 치킨 금값이 진짜로요. <laughs> 너무 비싸졌어. 아니 뭐 물가 오르는 거에 반영하는 건 어쩔 수 없긴 한데 내 마음속 치킨 적정 가격은 만 원대인데 이만 원 후반대가 돼버리니까 좀 부담스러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. 예전에는 그거 보는 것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은데 배달 책자에서 이제 동네 치킨집, 짜장면집 이런 거에 전화해가지고 시키는 맛이 있었는데 전 개인적으로 편의점 치킨으로도 만족하는데 저도 그래서 그 시장 통닭 사먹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. 한 이제 육천 원이면 통닭 하나 사서 배불리 먹을 수 있기 때문에. 옛날에는 짜장면 와도 이제 철가방에다가 해서 줬는데 요즘에는 그냥 라이더 해서 이제 플라스틱 용기에 딸깍 하니까 이게 그릇 반납할 때도 이제 씻어서 반납하는 사람, 그냥 내놓는 사람 이런 거 있고, 저는 이제 별로 씻어서 내놓지 않는데 가족이 한번 씻어서 내놔야 된다 이래가지고 씻어서 내놓긴 했어요.
시장 통닭 음료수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시장 통닭 플러스 음료수를 내일 시장 한번 가야겠네 이거. 와 근데 이렐을 뽑네? 뭐하지? 이 녹턴도 괜찮은데 이렐 상대로. 오버파밍 녹턴 let's go. 이게 전통적인 카운터긴 하거든요 이렐리아에. 이렇게? 이렇게 할까? 가보자 가보자. 탑 오버파밍 녹턴. 밟은 블클? 밟은 블클 중무 멜모셔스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겠는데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.
bruiser 느낌으로. 이 녹턴이 다 좋은데 mana가 좀 부족해. 집 끄는 거 너무 좋다. 이거 다이브 해야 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호! <laughs> 방금 보셨죠? 이게 이 녹턴 패시브에 티아멧이 다 터져요. 그래가지고 이 말도 안 되는 폭딜을 넣을 수 있어. Oh my god. 이래서 이 티아멧 류를 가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다 터지기 때문에. 아, 죽어서 갈까 집? 죽어서 가자.
이 녀석 끝나는 수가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말도 안 되게 센데 녹턴? 이렐리아는 이만 막으면 진짜 뭐가 없는 챔이라.
아군이
한라인 더. 녹턴도 한때 most였나요? 정글 녹턴을 즐겨했습니다. 아니다, 미드 녹턴도 옛날에 즐겨했었다. 옛날에 미드 녹턴이 일 tier였던 적이 있거든요. 이천십구 년인가? 이천십팔 년인가? 그래서 이 녹턴 디테일도 좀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녹턴 Q가 엄청난 사기 스킬이란 거 아시나요? 공격력을 나중에 칠십이나 주거든요? 스킬 하나에. 이거 왜 안 와? 아, 잠깐만, 더블 쓸걸. 그거 오는 거 아니었어? 뒤에 자크 있거든요? 자크까지 좀 생각해서. 자크 오면 앞플로 딱 뚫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아, 잠만. 라칸은 에바죠? 아니! 야, 라칸은 상상도 못했네? 빅토르였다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이스. 아, 이 대 일은 째낄만 했는데. 근데 이렐리아는 못 가긴 하거든. 이거 싸우자, 얘들아. 이렐 피 없음.
적이 살 중입니다.
싸우려면 궁 써야겠다. 너무 좋아 보이는데? 잘 꺼냈다.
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
나쁘지 않은데? 알리가 좀 잘 싸웠다. 요즘은 서포터가 중요해. 모랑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따야 되는데. 잡자, 이거 무조건 잡자. 멀리 못 갔거든요? 막으면 그만이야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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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그브 삼천오백 원. 그브 진짜 잘 컸다. 또 이게 포탑도 잘 민답니다. 공격력 증가 때문에. 하고 오버파밍.
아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루스가 좀 잘 크고 있어서 그게 좀 무섭다. 미드는 그래도 좀 말렸는데 아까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예? 블라디까지 망하면 안 돼.
What? 오, 큰일 날 뻔. 라인 다 박아서 이득이긴 하죠.
전장이
쉽지 않네 이거 mid bottom이. Mid 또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뭐야, 우리 둘이 다 해야 될 것 같다 이 판. 이거 한번 잡자. 잡았다. 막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근데 이렐리아 진짜 세다 챔피언. 이걸 잡으려 하네.
포탑 방패가 곧
근데 알리가 잘해. 알리가 아까부터 잘 올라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에서는 사고가 벌어지긴 하는데 원딜만 한번 따면 할만하거든요 이게. 아, 근데 첫 포탑 아닌 게 너무 아쉽네. Bottom 부서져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클 고트. 저거를 내가 한번 잘라야 될 것 같은데 바루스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블라디 또 죽었어. 이러면 용 또 줘야 돼. 삼용인데? 아, 지금 그브랑 나 센데 자꾸 잘려서 못 싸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씨, 공포가 미니언에 박혔어. 야, 이거 빨렸다 얘네. 알리 때리는데? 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그브가 또 제한 먹긴 했어. 그브 크면 몰라요. 호텐 좋은 챔이라. 템이 좀 고민이네. 멜모? 아, 멜모가 낫겠다. 근데 바루스도 이게 에이피 딜이 많은 챔이라 이렐도 이게 패시브 평타 딜이 에이피 딜이거든요. 궁 돌 때마다 메이킹을 해봐야 될 듯.
전장의 지배자.
그레이브즈 진짜 총. 블라디를 top으로 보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블라디가 합류해야 돼. 걸어가고 있긴 하거든. 미리 먼저 붙고 있거든요. 돌 아직 bottom이니까. 공포 걸음. Let's go. 뭔데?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. 이게 녹턴이지. 억가의 황제. 먹고 이거 용까지 가야 돼요. 이거 사용이라 상대가. 알리가 잘하는 것 같아. 각을 잘 봐 되게.
블라디도 집 찍었어야 되는데? 사용이야. 솔킬 따면 인정할게 블라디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어째서. 이러면 집 갔다 텔로 오잖아. 쟤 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Oh my god. 녹턴?
제압되었습니다.
안돼! 아, 차 영차 영차 나 궁돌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야만 밝혀줘. 안 써도 되겠다. 나, 나. 오, 이게 녹턴? <laughs> 왜 이렇게 세냐? 녹턴? 깡패네 이거. 일단 사용 막은 거 너무 좋다. 밀게. 잘 밀어요. 공격력 칠십을 주기 때문에 Q가 이 똥 뿌린 거 위에 있어야지 공격력이 올라가요. 알았어 알았어. 나 삼천 원 있어. 여기까지.
파괴했습니다.
이렐리아 카운터 찾았다. 이렐리아 상대로 라인전도 이기고 한타도 좋고. 이렐리아가 한타가 그렇게 좋은 챔은 아니거든요 사실. 이렇게 하고 이제 방어력이 좀 필요하니까 중무 쪽을 갑시다. 마방은 멜모셔스로 챙기고 이제 중무로 방어력 챙기고. 알리스타? 궁 써야겠는데? 야, 나 궁 못 써 그거는. 어? 블라디미르? 보여주나? 까비 안 죽었다. 이거 뒤에서 빅토르 오는데? 야, 십육 좀 찍고 싸우자. 어? 싸운다. 큰일 난 것 같은데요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에바. 근데 이거 알리 궁 없는데 싸우면 안 됐는데.
적 트리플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리 궁 있고 없고 또 차이가 심해가지고. 아, 이거 십육까지 기다려줬어야 되는데. 알리 궁도 기다리고. 이거 궁을 그냥 소리 쪽으로 박아야겠는데 이젠? 경계에다가 닌탑이라 안 죽을 것 같다 내가 박아도. 안돼 안돼 안돼. 그부 죽으면 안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날 수도 잘못하면. 일단 여기까지 밀어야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클만 해보죠. 블라디 있으니까.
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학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 밀, 안 막으면 이거 밀려. 애들 다 태어나긴 했다. 제발 자야야, 너 궁 있다?
제압되었습니다.
오호! 그렇지. 오케이 오케이, 받긴 했어.
마무리.
<laughs> 최선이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게 여기서 내가 안 박았으면 넥서스 그냥 점사해서 지는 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용도 막았다. 다행히 한 번 더. 이거 잠시만요. 조냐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우스식 에이디 챔피언으로 조냐 사기. 이거 조냐로 핑퐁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. 수호천사 너무 많이 멀었고 지금 당장 내가 크랙을 할 수 있는 건 조냐밖에 없다. 파밍하자. 우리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브 풀템 뜰 텐데 이제. 자야 궁 없어 얘들아. 싸우면 안돼. 알리 궁 빠지면 안돼 절대로. 아 빠졌다. 아 클만하죠? 얘네 지금 끝낼 각 본다. 알리 궁 빠졌을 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
야 빅토르 잘랐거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빅토르가 중요하거든 이젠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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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마무리.
빅토르 풀도 뽑아서 커요 이거. 다음 턴에도 내가 해줄 수 있어 이러면. 상대가 빅토르가 센 거라 강인함이냐 딜이냐인데 강인함이 더 중요할 것 같아 이제. 알리야 공 빠지면 안돼 이번에도. 아주 절실하다 너의 템이. 이제는 우리 그브 풀도 놀고 블라디 풀도 있어서 한타 하면 이길 것 같은데? 빅토르 물고 조냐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미드하고 알리야 들어갔대. 알리가 들어가봐. 이러려고 조냐 샀거든. Let's go let's go.
트리플 킬.
어떤데 제우스식 플레이. 가가가가.
생존.
Oh my god. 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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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Quadra kill.
그냥 얜 제우스임.
마무리.
자 영역도 바꿔 여기서 타보셈. 어 결국 이걸 또 캐리 해내는구나.
포탑.
녹턴아 동마 떼고 좋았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았어 그부야. 고조 사토루씨 좋았어요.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 승리.
어 우린 최강이었다. 어 근데 마지막 한타 너무 잘했네. 그냥 딱 빅토르 풀 빠진 거 보고 그냥 받고 조냐 핑퐁. 템 선택까지 완벽했다. 이 맛을 롤하지. 명예까지 carry. Top 녹턴 재밌네 이거. <laughs> 얘도 내 챔피언 해야겠다. <laughs> 그웬 상대로는 이 공허한 광휘가 진짜 좋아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마방도 챙겨주고 라클도 챙겨주기 때문에 광휘 가고 거드라, 피가봇, 뭐 나중에 사이드 내가 잘할 수 있으면 워모그 가도 괜찮을 것 같고, 다음부터는 유동적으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
그리고 일 렙 Q랑 W 찍는 기준이 있거든요. 이제 charging Q를 맞출 수 있으면 Q 찍는 게 좋고 아니면 W 찍는 게 좋아요. 근데 그 외에는 이제 E로 제 Q를 피할 수도 있다 보니까 W 찍는 게 좀 더 좋아요. 얘가 못 찍을지는 모르겠는데 이러면 E 찍은 거 같죠? Q stack이 안 쌓이니까. 이 W 찍으면 상대가 이 쉴드 맞기 싫어서 밀려나거든요. 이때 이제 미니언의 평타를 쳐서 푸시를 잡으면 돼요. 이러면 선이렙을 잡을 수 있습니다. 편하게. 이런 것도 W로 밀어내고. 꼭 맞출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 우리가 솔킬을 딸 게 아니라 overfarming을 좀 이따 갈 거기 때문에. 이런 식으로 Q라인 and overfarming. 그 다음에 다음 대포 웨이브 때 포탑을 맞아서 죽고 수확의 낫 사고 귀환. 이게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공식이긴 해요. 이게 미니언이 라인 swap 패치 때문에 잘 높게 바뀌어가지고 세 라인 쌓아서 가는 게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라인 하고 대포 라인 때 일교까지 깔끔하죠. 이렇게 하고 이제 수확의 낫을 사가면 돼요. 이러면 이제 미니언도 안 놓치고 경험치도 안 주고 킬도 안 주고 포션도 채우고. 이게 최근에 제일 애용하는 공식입니다. 이러면 이제 그웬은 텔을 쓸 거냐 안 쓸 거냐를 정해야 되거든요. 텔을 쓰죠. 그럼 난 여기서 그냥 빠르게 푸시를 해. 그 다음에 또 overfarming을 가요. 이렇게 하면 이제 그웬 상대로 초반이 어려운데 초반 구간을 쉽게 넘길 수 있어요. overfarming 가니까. 그리고 텔도 전 아꼈고 상대는 텔 썼죠. 이러면 이제 상대 한 번 죽으면 손해가 무지막지합니다. 근데 내가 죽었을 때는 텔이 있기 때문에 보완이 된다. 브라이어 top인 것도 찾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것도 괴롭히면 좋아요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브라이어 붐. 오케이. 이동기 쓸 거니까 짧게. 이동기 있는 상대로는 항상 짧게. 이것도 짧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붐. 그웬 상대 어렵지 않습니다. 이제 그웬 너프 먹어가지고. 제가 말했죠. 그웬은 이제 텔이 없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손해를 본다. 그냥 죽어서 집 갈게요. 어차피 블루도 사라지고 이거 채굴 먹으려면 오케이 이렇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전 바로 태어나죠. 왜냐면 육 레벨에 죽었기 때문에. 이렇게 하고 또 텔 아껴. 포탑에 죽어서 집 가는 거는 한 칠 레벨까지 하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라인전 이기고 있을 때는 이제 오버파밍 안 가도 됩니다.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으면 라인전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솔킬 딸 확률이 더 올라가니까. 이거 여기로 오거든요. 이런 것도 잘 노려주고. 근데 무서운 건 지금 질 수 있습니다. 템 차이가 이래도. 궁 돌 때까지는 천천히 해야 돼. 이거 정글 배제하고 하는 거거든요. 지금 그건. 이거 일부러 유도해볼게요. 앞으로 쓰기. 잡았다.
생존
오케이. 정글 배제하는 플레이하면 바로 정글 불러서 죽이고. 유충 Q 좀 써주고 깨하면 되고. 텔도 아껴놨으니까. 그럼 또 정글들이 좋아하거든요. 이거 좋아주면.
적
지금 팔 분까지 텔을 한 번도 안 썼는데 라인을 한 번도 안 놓쳤어요. 이게 라인 관리 중요성. 이젠 텔 써도 되고. 왜냐면 브라이어가 아까 집 가는 게 보였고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.
학살 중입니다.
그 외에는 가운데 Q만 안 맞는 거 조심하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횡무빙 해가지고 이 쿨일 때는 charging Q 맞추고. Q 빠졌다. 열매도 아까 까서 열매 없죠. 이러면 솔킬각 나온다. 예, 그웬 텔 뺐네요. 이러면 오버파밍 해도 돼요. 왜냐면 지금 이제 그웬이 템을 사올 거고 저는 이제 한 라인 더 하고 집 가면 광희가 나오거든요. 광희 사서 템 차이 내고 그 다음 세게 라인전. 음, 여기까지 하죠. 지금 더 할 필요는 없어. 그웬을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서 일단 그웬 패는 게 좋아요. 바루스 개불쌍해. 아니 소한테 죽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번? 아이번이 이기나? 죽겠는데 아이번이라?
제압되었습니다.
와 브라이어 잘했다.
더블 킬.
괜찮아 괜찮아. 사이온이 크고 있어 얘들아. 이런 거 그냥 무시하고 철거하고. 소가 왔는데요? <laughs> 알았어 알았어 미안 소야.
아니 너무 건방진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? 아 그럼 포탑 먹으려 한다. 잡자 이거. 너무 건방져. 아래로 뺄 거거든요? 어떻게든 족구하려 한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안되지. 그웬도 답답할 거야. 카운터라고 생각해서 그웬 뽑았는데 그웬 상대를 너무 많이 해봐서 이 상대법을 너무 잘 알아요. 근데 뭐 어차피 포탑에 있어도 나한테 죽는 건 똑같아서 코골 한 칸 먹는 건 나쁘지 않았을 수도. 첫 포탑을 밀긴 했어요.
파괴했습니다.
십이 분에. 십이 분 이 코어. 분당 씨에스 열 개 넘었고. 아, 너무나도 강력하다 지금. 풀채굴, 첫 포탑, 수학의 낫, 분당 씨에스 열 개, 괴물이다. 상대 조합이 그웬 빼고는 저 못 잡는 조합인데 그웬이 망해버려서 쟤네 이제 저 죽일 수가 없어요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호호호, <laughs> 데미지. 짜증나니까 밀고. 오지마 궁인데 오버파밍해서 막을게요.
전장의 지배자, 지배자,
아, 아, 그웨나. 이 차 포탑 십사 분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이젠. 어, 브라이어 정글 먹으려 했는데 정글이 없어요. 자연스럽게 라인 먹기. 그웬, 그웬, 아, 그웬 수학에 낫 하나 있는데 못 터뜨렸어. 브라이어가 먹어버려서. 그리고 난 또 텔 써서 라인 안 놓쳐. 절대 절대. 아, 서렌 나왔네, 지지.
전장의
이렇게 하면 이제 십오 분 만에 게임 이길 수 있습니다. 팀도 잘했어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 판이 약간 완벽한 그웬 상대법 느낌? 이렇게 하면 그웬 어렵진 않아요. 지지.